제가 사분율을 보다 보니까 여러분 오불남이라는 게 있어요. 5가지 아니불자, 사내 남자, 남자가 아닌 형태의 5종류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출가할 수 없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여러분 이 남자인데 남자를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 이 그 성 정체성에 문제가 있는 젠더의 문제가 있잖아요. 저는 처음에 예전에 이 사람들은 정신 이상자가 아니겠는가 좀 이렇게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부처님 당시에 이미 그러한 사람들의 5종류의 그러한 형태가 있다. 근데 이런 분들을 인정한 거잖아요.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. 그러나 대중생활은 같이 할 수 없다. 스님들이 비구 스님 사는데 비구니 스님 사는데 이런 성정체성이 문제가 있는 분은 출가는 할 수가 없다. 이런 내용이 있는 걸 보고 와, 부처님 대단하시다. 이때 벌써 이런 말씀을 다 하시고 이렇게 해놓으셨구나. 그런 생각을 해서 저도 이제 그 편견을 좀 버리고.